안녕하십니까. 케이비국민은행 정주용 세무사입니다. 구월의 생활세금과 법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부부 공동명의 일 주택자가 꼭 알아야 할 종합부동산세 일 세대 일 주택 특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다른 설명에 앞서 우리 주택 종합부동산세가 어떻게 계산이 되는지 과세 체계부터 간단하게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종합부동산세는 어, 인별로 계산을 하게 됩니다. 이 주택이든 삼 주택이든 보유하고 있는 주택을 어, 인별로 계산해서 공시가격을 합쳐가지고 그 금액으로 종합부동산세를 계산하게 되고요. 일반적으로는 기본공제 구억 원을 빼고 어, 공정시장가액 비율이라고 해서 이 금액에 대해서 육십 퍼센트만 어, 과세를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과세 표준이 나오면 거기에서 금액별로 이렇게 영 점 오 퍼센트부터 이 점 칠 퍼센트까지 누진세율을 적용해서 종합부동산세를 계산하게 됩니다. 물론 지금 이제 개정으로 인해서 조정 대상 지역의 중과는 폐지됐고요. 어, 전국에서 지역과 상관없이 삼 주택 이상일 때, 어, 과세 표준이 십이억, 이렇게 십이억 초과되는 부분에 대해서만 중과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주택까지는 중과 적용을 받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렇게 해서 종부세액이 일단 계산되면 우리가 주택에 대해서 일단 재산세를 한번 내잖아요. 자, 그런데 종합부동산세를 주택을 합산해서 다시 한번 매기기 때문에 보유세가 이중으로 과세되는 문제가 있더라. 그래서 종부세 과세표준에 부과된 재산세의 상당액은 이중과세 방지를 위해서 빼주고 있고요. 그렇게 해서 계산된 산출세액에서 세액공제를 빼고 어, 작년에 이 컨디션으로 주택을 갖고 있었을 때 종부세보다 어, 백오십 퍼센트 이상 종부세가 나오지 않게, 어, 세부담 상한을 걸어놓고 있는데 세부담 상한을 적용해서 최종적으로 종부세 납부할 세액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종합부동산세가 인별로 과세되기는 하지만 일 세대 일 주택일 경우에는 일단 구억 원의 기본 공제가 아닌 십이억 원의 공제를 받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특별히 일 세대 일 주택자한테만 세액 공제를 해주는데 연령이 육십 세 이상일 때 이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까지 세액 공제를 해주고요. 보유기간이 오 년 이상일 때도 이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세액 공제를 해줘서 중복 합계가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세액 공제가 가능하다. 즉 일 세대 일 주택자에 해당이 되면 구억이 아닌 십이억을 공제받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세액 공제를 받을 수 있다. 자, 그런데 이 일 세대 일 주택은 단독 명의 일 세대 일 주택만 원래는 해당이 됐었어요. 그런데 우리가 부부 공동 명의일 때도 일 세대 일 주택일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 불합리함을 개선하고자 어, 일 세대 일 주택자 단독 명의가 아닌 공동 명의라 하더라도 어, 나 이 공동 명의를 단독 명의인 것처럼 일 세대 일 주택 혜택을 받고 싶습니다 라고 특례 신청을 하면 원칙대로 반, 반 인별로 계산하는 것과 그 다음에 일 세대 일 주택 특례 신청을 해서 일 주택으로 봐서 요 두 가지 혜택을 받는 것, 요것을 선택할 수 있게 어, 법이 개정이 됐습니다. 자, 우리가 오십 퍼센트씩 갖고 있는 공동명의라면 원래 인별로 계산하면 구억과 배우자 구억, 총 십팔억 원을 공제를 받을 수 있는데 일 세대 일 주택을 신청하게 되면 십이억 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 공시가격이 십팔억이 안 된다. 그러면 일 세대 일 주택 특례 신청을 하실 필요가 없어요. 왜? 십팔억까지는 세금이 없으니까. 자, 근데 십팔억 이상이 된다라고 하면 일 세대 일 주택 특례 신청을 해서 십이억 원을 공제받는 대신에 어, 최대 팔십 퍼센트의 세액공제를 이 두 개 합쳐서 받는 것과 어떤 게 유리한 건지 비교를 해보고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부부 공동명의 일 세대 일 주택자인 경우에는 어, 지분율이 높은 사람 또는 지분율이 같을 때 합의에 따라서 선택한 사람을 납세 의무자로 해서 실제로는 부부 공동명의지만 단독명의 일 세대 일 주택인 것처럼 신청을 할 테니 일 세대 일 주택으로 보고 고지서를 보내줘 라고 신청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 내용이 일 주택자 특례 신청이라는 거죠. 자, 부부 공동명의일 때 일단 종합부동산세를 원칙대로 계산을 해보면 인별과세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십억 오천짜리 공시가격인 주택을 오십 퍼센트 지분 반반씩 갖고 있을 때 십억 이천오백에서 아까 얼마 공제라고 했죠? 인별로 구억 원 공제가 가능하다. 그리고 공정시장가액 비율 곱하고요. 여기에서 세율 곱하고 어, 재산세 이중과세 방지를 위해서 재산세 상당액을 빼주게 되면 산출세액이 나온다. 그런데 일 세대 일 주택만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으니까 지금 원칙대로 계산할 때는 세액공제 받을 수가 없겠죠. 그렇게 해서 나온 세금이 이십사만 육천 원. 두 명 똑같은 금액으로 계산을 했더니 사십구만 이천 원이 종합부동산세가 나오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부부가 각각 계산하니까 구억 원 공제긴 하지만 두 명이 계산하니까 결국 얼마예요? 십팔억 원을 공제받을 수 있다. 자, 그런데 이거를 나 공동명의지만 일 세대 일 주택 혜택 받는 게 더 클 것 같아. 그래서 구월 달에 일 세대 일 주택 특례 신청을 하게 되면 부부 공동명의임에도 불구하고 단독 명의인 것처럼 일 세대 일 주택 혜택을 받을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이 신청을 하게 되면 이십억 오천으로 일 세대 일 주택으로 계산을 하게 됩니다. 그럼 구억이 아닌 십이억을 공제받을 수 있고요. 그렇게 계산이 쭉 내려가면 일 세대 일 주택자가 구억이 아닌 십이억을 공제받을 수도 있지만 하나의 혜택이 더 있죠. 세액공제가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공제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하면, 어, 최종 종합부동산세는 사십구만 이천 원이다. 지금 보시면, 어, 금액이 거의 유사하게 나왔죠. 자, 여러분들이 이제 주의하실 점이 뭐냐면 공시가격이 만약에 십팔억이 안 된다. 그러면 일반적으로 종합부동산세를 인별로 계산하는 게 더 유리합니다. 왜냐하면 구억, 구억 빼서 십팔억이기 때문에 십팔억까지는 종합부동산세가 없어요. 그런데 일 세대 일 주택 신청을 하게 되면 십이억을 빼기 때문에 일단 세금은 조금이라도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공시가격이 십팔억까지는 그냥 일반 종합부동산세를 계산하시면 되고, 만약에 십팔억이 넘어가시게 되면 내가 나이도 많고 보유도 오래 했기 때문에 세액공제를 나는 많이 팔십 퍼센트까지 받을 수 있어 라고 하면 특례 신청을 하는 것과 비교를 해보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 십팔억이 넘어서 팔십 퍼센트를 다 받아도 제가 아까 여기서 예를 든 이십억 오천까지는 특례 신청을 하나, 어, 특례 신청하지 않으나 세금은 거의 똑같아집니다. 다시 말하면 이십억 오천이 넘을 경우에 그때는 여러분들이 비교를 해보시면 되고, 이십억 오천까지는 최대 팔십 퍼센트 공제를 받아도 일 세대 일 주택 특례 신청하는 게 좀 더 불리할 수 있다. 그래서 그냥 종합부동산세를 인별로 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작년에는 이 공제가 육억이었어요. 그래서 십이억 원이었거든요. 십이억 원이 넘었을 때 이 비교를 해서 어, 일 세대 일 주택이 유리한 경우에 이미 작년에 특례 신청을 한 사람들이 많으실 겁니다. 자, 그분들은 이제 십이억이 넘었다 하더라도 십팔억이 안 되고 또는 이십억 오천이 안 된다면 일 세대 일 주택 특례 신청 제외를 다시 신청하셔야 돼요. 그래서 구월 달에 아주 중요한 시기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일 세대 일 주택 특례 비교를 제가 한번 해드렸고요. 자, 우리가 주택을 두 채 보유하더라도 어, 일시적 이 주택 등의 사유에 해당이 되면 일 세대 일 주택을 갖고 있는 걸로 봐서 아까 말씀드린 두 가지 혜택을 주고 있거든요. 자, 그게 어, 이 일시적 이 주택 내용인데, 주택 한 채를 보유하고 있다가 다른 주택의 부수 토지만 갖고 있다. 원래 부수 토지도 주택수에 포함이 되는데 어, 일 주택과 다른 주택 부수 토지만 갖고 있는 경우에는 일 세대 일 주택자로 봐주겠다라고 하는 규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신규 주택을 취득해서 이 주택이 됐지만 삼 년 이내에 종전주택을 양도하는 일시적인 이 주택인 경우도 일 세대 일 주택으로 봐주겠다라고 하는 규정이 있습니다. 그리고 상속을 받았는데 주택을 어, 상속받은 주택이 상속 개시일로부터 오 년이 지나지 않았거나 또는 내가 상속받은 지분율이 사십 퍼센트 이하이거나 또는 지분율에 상당하는 공시가격이 육억 원, 수도권 밖은 삼억 원 이하인 주택을 상속을 받았다. 그러면 그때도 이 상속받은 주택을, 어, 주택수에 포함하지 않아서 일 세대 일 주택으로 봐준다는 겁니다. 그리고 어, 수도권 광역시 특별자치시 외에 있는 공시가격 삼억 원 이하의 지방저가주택도 음, 주택수에서 차감해서 일 세대 일 주택으로 봐준다라는 겁니다. 자, 요 내용이 이제 주택은 두 채가 있지만 일 주택으로 봐준다라는 건데, 자, 이때 주의하실 점은 주택수는 이 주택을 일 주택으로 봐준다라는 거지만 공시가격까지 빼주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공시가격을 합쳐서 과세표준을 결정해서 높은 세율 적용받지만 일 세대 일 주택의 혜택은 주겠다라는 것입니다. 그거 하나 주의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게 있습니다. 뭐냐면 일 주택과 다른 주택이 있을 때 이 주택임에도 불구하고 일 주택으로 봐준다라고 했잖아요. 자, 그런데 여기에 핵심은 일 주택자가 함께 보유해야 된다. 일 주택자가 이것을 취득해야 된다. 일 주택자가 상속주택을 함께 소유해야 되고요. 일 주택자가 지방저가주택을 함께 소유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예규 하나 보시죠. 일 주택과 상속주택을 세대원이 각각 소유한 경우에 일 세대 일 주택으로 봐서 종부세 혜택을 줄 거냐라는 이제 예규인데요. 자, 일 주택과 상속주택을 세대원 이 인이 각각 소유하는 경우에는 일 세대 일 주택으로 보지 않겠다. 요걸 이제 그림으로 한번 설명을 해보면 일 주택을 갖고 있어요. 예, 그런데 배우자가 비주택을 어, 상속을 받게 됩니다. 자, 그렇다라고 하면 세대원이 각각 일 주택씩 갖고 있죠. 그래서 종합부동산세 일 세대 일 주택 혜택은 받을 수 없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내가 일 주택을 받고요. 그 다음에 상속주택도 배우자가 아닌 내가 받아서 이 주택이 됐다고 하면 요거는 상속주택을 일시적 이 주택 등으로 봐서 종합부동산세 일 세대 일 주택 혜택을 주겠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일 세대 일 주택 특례 적용 여부 판단 기준은 무엇이냐면 아까 말씀드린 부부 공동명의일 때 일시적 이 주택 등에 해당이 될 때는 어, 납세 의무자가 동일해야 된다. 그래야 일시적 이 주택 등 어, 특례 혜택을 주겠다라는 거죠. 자, 이제 앞에 설명드린 내용을 보면 이 사례는 여러분들이 이제 쉽게 판단하실 수 있을 거예요. 한번 사례별로 볼게요. A, B는 이제 부부인데 종전주택을 소유하면서 신규주택, 아까 일시적 이 주택 등이나 지방저가주택 등도 여기에 포함이 될 텐데요. 자, A가 단독으로 갖고 있습니다. B가 단독으로 갖고 있대요. 납세 의무자가 동일하지 않기 때문에 일 세대 일 주택 특례 적용받을 수 없다. 자, 그런데 A, 종전주택이 A와 B가 공동으로 오십 퍼센트씩 갖고 있는데 지분율이 같으면 선택할 수 있죠. 그러면 A로 만약에 선택한다면 신규주택 취득할 때 A 단독 명의일 때 납세 의무자가 동일해서 특례가 가능하다. 자, 대신 B를, B로 만약에 선택하고 신규 주택을 A로 취득하게 되면 납세 의무자가 동일하지 않기 때문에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이 어, 공, 종전주택을 누구를 납세 의무자로 선택할지가 아주 중요하게 되는 겁니다. 자, 세 번째, A가 단독이에요. 신규 주택을 오십 대 오십 했다. 자, 그런데 A를 납세 의무자로 선택했다 그러면 에이에이 같죠. 그래서 특례 가능하다. 자, 종전주택을 오십 A로 선택한다면 신규주택이 A가 오십 퍼센트 이상이라면 동일하죠. 그래서 특례 받을 수 있고요. 자, 종전주택이 A가 단독이다. 그런데 신규주택이 어, B가 더 크네요. 그러면 이거는 선택할 수 없습니다. 지분율이 큰 B를 납세 의무자로밖에 할 수 없으니까 요거는 납세 의무자가 동일하지 않다. 그래서 특례 받을 수 없고요. 자, 종전주택이 A가 지분율이 높고 신규주택이 B가 높다. 이때도 어, 납세 의무자가 동일하지 않기 때문에 특례 적용 받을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동명의 종전주택을 누구를 납세 의무자로 하느냐, 신규로 취득하는 주택을 누구로 납세 의무자로 하느냐, 지분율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일 세대 일 주택 혜택을 받을 수 있냐 없냐가 달라지기 때문에 이 부분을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공동명의 일 주택자 특례 신청과 그 다음에 일 세대 일 주택 주택수 제외하는 신청은 어, 구월 십육일부터 구월 삼십일 요 기간 안에 할 수 있고요. 국세청 홈택스 메인 화면에 가시면 종합부동산세 합산 배제 그리고 과세특례 신고란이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하시면 종합부동산세 포털이 나오고요. 부부 공동명의 일 주택 특례를 신청하려면 여기에서 신청하시면 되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작년에 신청을 했지만 어, 올해 십팔억 또는 이십억 오천 이하여서 원칙적으로 종부세를 인별로 계산하는 게 더 유리할 것 같아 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취소 신청도 올해 여기서 해야 된다라는 거 꼭 잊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일 세대 일 주택 판단할 때 주택수에 제외되는 아까 일시적 이 주택 등 있었죠. 그 제외 신청도 여기에서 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구월에 우리가 해당되는 부분들 어, 특례 신청하시고요. 그리고 새롭게 주택을 취득할 때 부부 공동 명의자들은 지분율과 누구를 납세 의무자로 선택하는지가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그 부분 여러분들 꼭 주의하셔서 종부세에 폭탄을 맞지 않도록 어, 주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구월 생활세금과 법률 어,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달에 다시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